전광훈 씨는 500억 원의 보상금으로 합의를 본 이틀 만에 교회의 주요 외부 사업을 전도사인 아들에게 물려줬습니다.
이런 모든 매사에 체에 사탄을 이겨야 돼.
그러나 전 목사는 설교를 통해 자신을 흔들기 위한 비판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벌써 그 말을 못 받아 들어가지고 뭐냐, 목사님도 결국 세습안에 이거 사탄이가 들어가는 거야. 북한의 통전부가 정찰총국이 개발한 한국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만든 용어라고.
기독교 내부에서 꼼수 세습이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교회 측은 교인들이 원한 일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어서 정재우 기자입니다.
재개발 보상금 500억 원에 합의하고 이틀 만에 열린 전체 예배. 전광훈 목사는 교인들 앞에서 아들의 이름을 여러 차례 꺼냈습니다.
이 모든 사항을 전광훈 목사와 독생자 전도사에게 믿을 놈은요, 나의 독생자 여기밖에 없어. <laughs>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광훈 목사와 전 전도사에게 총괄 위임해 주시기로.
사실상 세습을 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뭔지도 모르고 막 두 손 들고 막 아멘 했어.
예배가 끝난 뒤엔 제단 위임을 안건으로 한 공동의회가 열렸고 전체 교인들이 참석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사람을 박수 한번 해주세요.
하지만 비밀 투표 같은 절차도 없이 안건은 1분도 안 돼 통과됐습니다.
결의를 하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이야, 참 성령이 충만해, 충만해.
기독교계 내부에선 교회 세습이란 비판이 나옵니다.
자식에게 물려주면서 세습이 아니라는 이야기는 논리적으로 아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종교 지도자로서 해서는 안 되는.
이런 모든 매사에 체에 사탄을 이겨야 돼.
그러나 전 목사는 설교를 통해 자신을 흔들기 위한 비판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벌써 그 말을 못 받아 들어가지고 뭐냐, 목사님도 결국 세습안에 이거 사탄이가 들어가는 거야. 북한의 통전부가 정찰총국이 개발한 한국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만든 용어라고.
전광훈 씨가 담임 목사로 있는 사랑제일교회는 재개발을 추진하는 장위 19구역의 한 복판에 있습니다. 최근 재개발 조합으로부터 보상금 500억 원을 받기로 합의했습니다. 앞서 대법원이 사랑제일교회가 건물을 비워줘야 한다고 판단했는데 오히려 조합이 거액을 주고 사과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이선화 기자가 입수한 합의서로 살펴보겠습니다.
1, 2, 3심에서 모두 조합이 승소했는데도 사랑제일교회는 이를 무시하며 버텼고 결국 포기한 조합은 최근 교회 측에 보상금 500억 원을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내가 뭐라 그랬어요? 처음부터 내가 500억 내라 그랬거든.
Ask for this sum of money.
그랬더니 전광훈이가 무슨 뭐 알박이를 한다.
취재진이 입수한 양측의 합의서 초안에는 교회 건물을 비우는 즉시 조합이 300억 원을 먼저 지급하고 보상금과 별도로 교회를 지을 땅도 제공한다는 내용이 명시돼 있습니다.
사무엘처럼 말이야. 하나님의 종이 말하면 하나님은 다 들어주시게 돼요.
아멘.
법정에서 진 교회 측은 오히려 조합에 사과도 요구했습니다. 교회에 누를 끼치고 명예를 훼손한 것에 대해 사과드린다는 조합의 입장을 국민에게 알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명예가 너무 실추가 돼 있어요. 공식 사과해라. 사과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조정동에 광고를 내주라.
이번 합의로 조합원들은 1인당 1억 원 가까운 부담을 더 지게 됐습니다. 재판에 이기고도 500억 원을 주고 사과까지 해야 하는 상황에 조합원들 반응은 엇갈립니다.
100만 원, 200만 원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피눈물 흘리면서 이사를 며칠만이라도 몇 주만이라도 살집 좀 알아볼 기간 좀 달라고 그렇게 했던 분들은 도대체 이게 어떤 무슨 일이에요?
조합은 다음 달 총회를 열고 조합원들의 뜻을 묻기로 했습니다. JTBC 이선아입니다.
이건 꼼수라고 봐야겠죠?
네, 기독교 내부에서도 이 부분이 사실상 세습이라는 점, 그리고 이 세습이 시기가 조합과의 합의 직후라는 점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교회 측은 돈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고 이 전광훈 목사가 하는 애국운동을 물려받을 적임자가 아들밖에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선아 기자 잘 들었습니다.